예, 오늘 본문에는 르호보암이 어떤 일을 하였는가를 이제 결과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일간 시간을 달라고 했습니다. 충분한 시간이 되었을 것인데요. 어, 말은 시간 달라고 했지만 실제로 그는 고민을 해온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에게 주어졌던 시간들을 사실은 자기 의지를 더 굳건하게 세우려고 하는 시간들로 만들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들은 기대하는 마음으로 르호보암 왕 앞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왕의 명령에 그들은 삼 일 만에 만나죠. 그러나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을 하는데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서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젊은 신하들, 동료들의 무거운 멍에와 심한 폭력으로 백성을 대하겠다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이런 말을 왜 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좀 달콤하게 얘기해야 예, 그 사람들이 들을 텐데 왜 그렇게 예, 그 포악한 말을 했을까라는 그 의문이 생깁니다. 그래도 그렇지 저렇게 미련하게 말했을까, 저렇게 어리석게 말했을까, 포장해서 말을 하지 왜 저렇게 얘기했을까라고 하는 의문이 들 정도로 어, 지금 어, 르호보암은 예, 상당히 이, 구분된 모습으로, 왜냐하면 아 이제 내가 왕이다 라고 하는 것 때문에요. 내가 어떤 말을 하더라도 다 듣겠지라는 생, 자기 착각에 빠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됐는데 어, 백성들은 그냥 그저 그냥 좋습니다, 그냥 당신 마음에 드는 대로 하십시오, 이렇게 할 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주 에, 오늘 본문에 백성에게 에, 포악한 말로 대답을 하였다라고 하는 그런 그 단어로도 거의 원색적으로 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또한 백성들이 듣지 않았습니다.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아히야 인하여서 여로보암에게 하셨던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다 라고 했거든요. 그동안에 하나님이요 여로보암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애굽에 있다가 돌아오도록 그렇게 하셨고 사람들의 마음 또한 여로보암에게로 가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 놓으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르호보암 왕이 상당히 그 당시의 어떤 여건들을 파악을 하지 못했던 왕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뭐 당연한 것 같습니다. 이게 예, 처음부터 어떤 이야기를 듣고 어, 국정을 시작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에서부터 출발점부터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것은요, 어, 그동안에 그가 어떻게 지내왔는가를 알려주거든요. 그러니까 그 자기한테 유리한 말만 듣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한테 유익이 되는 말만 듣고, 물론 그러, 그래야 되는데, 어, 물론 누가 자기한테 나쁜 말 하는 소리를 어, 좋아하겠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에게 유익이 되고 그 유익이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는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나한테는 유익이 되지만 어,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 말, 말이라고 해도 그냥 듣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말이라고 하는 것은 예, 말하는 사람도 그렇지만 듣게 될 사람이 어떻게 듣게 될 것이냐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우선 그냥 나한테만 괜찮으면 다 되는 줄로 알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어쩌면 그냥 그 우물안 개구리처럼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만 좋으면 되는 거죠. 뭐 남도 신경 쓰고 있어, 나도 힘든데, 뭐 이렇게 사는 사람의 모습처럼 보여집니다. 왕은, 왕이라면 사실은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당신만 괜찮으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런데 오늘 르호보암 왕은 예, 그러한 어쩌면 잘못된 가치관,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예, 백성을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것을 너무나 어, 참 하나님은요, 이런 면에서 볼 때 왕이 될 걸 다 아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솔로몬 이후에 어떻게 될 것인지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셨을 분이기 때문에 어, 하나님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그러면 진짜 어떻게 그렇게 잘 알고 계실까? 어, 하나님을 배신할, 배반할 것도 알고 우상 숭배할 것도 알고, 그리고 그, 아, 그 아들이, 그리고 그 아들이 이런 문제가 생기니까 또 다른 왕을 세워서 해야 될 것들을 아시니까 또 다른 사람을 준비시키고 어, 백성들의 마음이 그에게 향하게 하고 하는 이런 과정들을 쭉 생각해 보면 하나님 참 놀라운 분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잘 알고 계시잖아요. 예, 어긋날 것을 다 알고 또 다른 지파들이 열 개 지파들이 다 어, 자기들이, 자기들을 그래도 생각할 만한 사람을 다 품게 하시고 그 마음이 다 갖게 하시고, 물론 거기에도 함정이 있습니다. 어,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다 그런 일들을 다 알고 계셔가지고 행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 하나님 참, 어, 아, 사람하고는 너무 다르신 분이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 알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어, 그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나오게 될 에, 열두 지파를 보셨던 하나님, 뭐 그 너머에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셨던 하나님, 그러니까 그리고 그 이후에 생겨날 저와 여러분도 다 보고 계셨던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이시잖아요.
아멘.
예. 그러니까 한 사람의 허리에서 수천 수백만의 수억의 사람들을 보고 계신 하나님이시니까 뭐 우리하고는 뭐 이렇게 보는 관점이 전혀 다르시죠. 예, 전혀 다릅니다. 어, 뭐 아주 멀리를 바로 앞에서 보고 계신 것처럼 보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어, 그런데 오늘 본문에 또 그렇게 어, 르호보암이 이 왕이 되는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 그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라고 했습니다. 사실 이제 이렇게 말을 했는데 다윗과 관계가 없다라고 하는 건 상당히 위험한 말이거든요. 그냥 이렇게 아 그렇게 엄하게 한다면 우리는 안 따라갈 거야 라고 했지만 실상은 그러니까 표면적으로는 아 그렇게 무겁게 힘들게 우리를 대한다고? 그러면 우리 안 따라가 라고 한 건데 실상 다윗을 떠나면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에서부터 멀어진다는 의미인데 그 의미 자체를 몰라요. 그러니까 다시 자기들이 하는 말을 몰, 몰라요. 그러니까 무슨 의미로 말하고 있는 건지도 몰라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말하면서도 이게 어떤 영향력을 미칠지를 모르고 말하는 때가 많아요. 왜요? 믿지 못하니까, 알지 못하니까 모르면서도 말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말하는데도 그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를 모르고 말하는 거죠. 그냥 액면대로 이야기하는데 사실 그냥 액면대로 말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위험한 이야기일 수 있는데도 모르면서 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열 지파의 백성들이 다윗과 관계가 없다, 우리는 우리대로 살겠다. 사실 이 말은요, 엄청난 말이에요. 영적으로 볼 때는요, 이건 완전히 배, 배반하겠다라고 하는 말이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우시, 어찌됐든 하나님 세우셨던 다윗이었고 다윗의 아들이고 아들들이 또 왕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드는 건 맞아요. 잘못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따라갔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것이죠. 그러면 이건 뭐냐면 우리는 우리대로 알아서 할 겁니다. 그 이야기가 사실은 그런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방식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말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이 세우신 어떤 질서대로 살지 않고 우리가 우리대로 알아서 살겠다. 사실 그 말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는 참으로 통탄할 만한 일이에요. 근데 예, 왕이 하도 이게 폭언을 하고 잘못하니까 이제 마음들이 싹 돌아서서 그렇게 간 건데 그 말 자체의 의미는 그런 의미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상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게 되잖아요. 다시, 다시 돌아가잖아요. 금송아지 놓고 아, 이게 우리 하나님이다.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다시. 그래서 어, 오늘 본문에 에, 뭐 그 뒤에 나오게 될 이야기이지만 어, 그들의, 그들은 예, 당장 이 닥쳐야 될 어려움 때문에 예, 이제 르호보암 왕을 포기했고 또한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로보암이 왕이 되게 하셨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대로 어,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는 유다 지파 외에는 없었다라고 하는 그런 결론적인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다수가 좋은 거냐라고 어, 묻는다면 때로는 아닐 수도 있다. 어, 당신은 괜찮은데 사실 그 결과에 대해서는 책임을 못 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원칙은요, 사실은 다수결도 아니에요. 많은 게 다 좋은 거다. 그거는 아니에요. 근데 예, 세상에 이제 민주적으로 가다 보니까 민주적으로 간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좋은 뜻은 맞는데 예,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을 때는요, 이건 상당히 바벨론적인 그런 방식으로 가는 거예요. 어, 아무튼 그것까지 다 이야기하자면 이게 또, 또 딴 얘기가 되는데, 아무튼 하나님이 예, 그 솔로몬에게 예, 하셨던 말씀대로 어, 이제 기울어지기 시작하니까 예, 드디어 아들 때에 예, 갈라진 모습들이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참으로 다행이고 감사한 것은 그냥 다윗의 집안의 사람들이요, 어, 그냥 따라갔다라는 것은 어, 감사한 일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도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냥 이렇게 베냐민 지파까지 붙여서 이제 열두 지파가 하나님 섬기는 그런 모습이 되어진, 어, 섬기게 되어졌다라는 것, 그것은 한편으로 볼 때는 그래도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을 이루시고자 했었던 것이다라고 보면 참으로 다행이고 너무나 감사한 일인데, 예, 근데 그렇게 예, 숫자가 많냐 적냐 이것과 관계없이 하나님이 예, 택하신 그 남유다의 예, 그 왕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전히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윗 지파를 남기셔서 어, 그들이 찢겨지지 아니하고 그것만 해도 다행이죠. 야, 내, 우리가 너희 때문에 얼마나 고생했는 줄 알아? 너네 한번 당해봐. 이렇게 되지 않은 것만 해도 다행인 거죠. 그래서 그들을 남겨놓으셨던 것은 그들 안에 또 하나님이 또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 위해서 어쩌면 그렇게 배신하고 배반하고 어, 나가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만 해도 다행인 거였던 것 같아요. 어, 이제 하나님은 이렇게 저렇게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이루어 가시는데 인간은 참 그걸 따라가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 깊은 하나님 뜻을 안다는 게 그거는 정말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돌아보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라고 밖에는 이해되지 않는, 어, 당시로는 하시는 일들을 납득할 수 없는 그것이 어쩌면 인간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 되돌아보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구나 라고 하는 걸 깨닫는 건데요. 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에, 하, 그 말씀은요 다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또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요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어제도 어, 말씀 통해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렇게, 이렇게 공적으로 어, 이렇게 선물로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 말씀을 너희도 다 쓸 수 있어, 사용할 수 있어, 너희도 받아도 돼 라고 하는 의미로 하나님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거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당시 너에게, 그 사람에게, 특정 어떤 인물에게만 주어지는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을 붙잡는 모든 사람도 동일하게 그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거잖아요.
아멘. 아멘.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제, 제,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이거는 전혀 다른 거예요. 격이 달라요. 근데 똑같은 제품 다 똑같이 나눠주면 똑같이 쓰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성경이라고 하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 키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요, 엄청난 은혜인 거예요.
아멘.
특정 누구의 예전에 뭐 중세시대 이거 사제들만 봐. 당신들만 들어야 돼. 당신만 전해야 돼. 전유물이야. 이거는 사제들이 전유물이야. 이렇게 남기지 아니하고 종교개혁 이후로 말씀이 다 보고 들을 수 있도록 읽을 수 있도록 하셨다는 게 엄청난 변혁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역사하신다는 것을 안다면 그 말씀은요, 지금 동일하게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그 말씀을 그냥 취하는 사람이요, 자기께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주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큰 은혜가 되시는 그런 결과를 보며 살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